라운드 숄더랑 목 통증은 단짝 친구 같은 겁니다. 자세가 문제입니다. 이건 다들 아실 겁니다. 아래만 보는 습관이 이제 몸의 기본값이 되는 겁니다. 스마트폰, 피씨로 고개가 일 센티미터만 앞으로 나가도 목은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씩을 더 버텨야 하고, 그 상태가 누적되면 가슴이 말리고 라운드숄더, 그리고 목 앞쪽 뒤쪽의 근육 밸런스가 무너집니다. 그래서 쉬고 있어도 목이 뻐근하고 사진을 찍으면 턱이 앞으로 튀어나와 보이는 겁니다. 단순히 목이 앞으로 나온 건 일시적인 자세 불균형일 수 있겠지만, 거북목이라는 건 요즘 보통 몸의 구조적 적응을 해버린 상태를 말합니다. 거북목일 때는 귀, 어깨, 골반이 일직선에서 벗어나 있고 일자목, 어깨 말림, 흉추 굴곡이 같이 오게 됩니다. 즉 목이 앞으로 빠지면서 어깨가 말리고 등 윗부분이 굽어지고 턱이 위로 들린 자세가 굳어버린 거죠. 단순한 자세는 금방 교정이 되지만 거북목은 근육 길이와 중심선 자체가 변형된 상태라서 구조 자체를 바꾸려면 꾸준한 교정 운동이 필요합니다. 라운드 숄더랑 목 통증은 단짝 친구 같은 겁니다. 어깨가 말리면 머리가 앞으로 끌려가고, 그럼 목 근육이 하루 종일 머리 무게 약 오 킬로그램 이상을 버텨야 합니다. 결국 어깨가 말리면 목이 뻣뻣해지고, 목이 당기면 어깨가 더 말리고, 안 좋은 사이클이 무한 루프처럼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북목 교정을 할 때 어깨를 펴주는 운동이 같이 들어가야 효과가 큽니다. 이 둘은 절대로 따로 떼서 생각하면 안 되고, 라운드숄더 교정은 단순히 어깨를 예쁘게 펴는 것뿐만 아니라 목 통증의 예방치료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거북목이나 라운드숄더 교정의 핵심은 바로 날개뼈, 견갑골입니다. 왜냐하면 어깨뼈가 뒤로 제자리에 붙어 있어야 그 위에 있는 목뼈가 바로 설 수가 있거든요. 어깨가 앞으로 말리면 견갑골이 몸 앞쪽, 옆쪽으로 회전하면서 그 위에 얹혀있는 목도 자연스럽게 앞으로 빠지게 됩니다. 견갑골이 뒤로 안정화가 되면 가슴이 열리고 목이 중심선 위로 들어오면서 자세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교정 운동에는 항상 견갑골의 후인, 하강, 뒤로 아래로 하는 자세가 포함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교정될 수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단 목을 펴는 게 아니라 자세를 리셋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거북목은 오랫동안 스마트폰 자세로 몸이 그 모양을 기억한 상태이기 때문에 도수치료로 굳은 근육을 풀고 운동치료로 새로운 자세를 몸에 다시 저장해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오래 앉아 찌그러진 스프링을 다시 펴는 느낌입니다. 매 시간마다 의식적으로 가슴 열기 루틴을 반복만 해도 몸 구조가 호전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핵심은 꾸준한 겁니다. 몸은 우리가 반복하는 대로 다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자세 교정 밴드는 일시적인 보조로는 도움이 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처음 착용하면 어깨를 펴주니까 자세가 좋아진 것처럼 느껴지지만 오히려 오래 쓰면은 근육이 스스로 버티는 힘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보조기는 잠깐만 착용해서 아, 내가 지금 자세가 구부정하구나 라고 인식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세 교정 밴드는 한정된 시간에만 잠깐 보조용으로 쓰는 건 괜찮지만, 하지만 진짜 교정은 운동을 통해서 약한 근육을 강화하고 자세 습관을 바꿔줘야 합니다. 즉 밴드, 자세 밴드는 알람인 거고, 바른 자세와 운동 습관이 해결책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핵심은 좋은 자세를 잠깐 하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유지하는 습관입니다. 스마트폰을 볼 때 화면을 눈높이로, 그리고 노트북을 할 때도 노트북 아래에 살짝 받쳐서 내가 고개 숙이는 걸 줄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앉을 때에도 엉덩이를 등받이에 붙이고 허리를 곧게 세워서 귀, 어깨, 골반이 일직선이 되도록 하는 게 기본이고요. 그리고 삼십 분마다 한 번씩 가슴 열기, 하늘 바라보기, 스트레칭을 해주면 금상첨화가 되는 겁니다. 결국 거북목, 라운드 숄더는 하루에 몇 번씩 자세를 좋게 리셋 해주냐가 중요한 겁니다.